오늘은 나를 사랑하는 명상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편안하게 각자 계신 곳에서 할 수 있는 메시지 명상을 준비했습니다. 눈을 감고 들으셔도 좋고 그냥 옆에 틀어놓으셔도 좋습니다. 이 시간은 나 자신을 온전히 인정하고 받아주는 시간입니다. 나에게는 다른 사람들에게 감추고 싶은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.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싫고 나조차도 싫어하는 나의 모습들이 있습니다. 그 모습 때문에 나 혼자서 느끼고 있는 답답함과 슬픔도 있습니다. 스스로도 부끄럽고 싫어하는 나의 모습들이 있습니다. 그 모습들을 오랜 동안 많이 외면하고 싫어했습니다. 외면하거나 안 보려고 한다든지 아무도 없고 나 혼자 있을 때만 그 감정을 꺼내어 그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. 그런 나를 이해합니다. 그런 나를 받아줍니다. 그럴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나 자신을 이해합니다. 나의 그런 안 좋은 모습들을 감추려고 했던 나 자신의 노력들을 이해합니다. 나의 힘듦을 이해합니다. 웅크려 있었던 내 모습을 이해합니다. 나를 이해하고 받아줍니다. 나는 내가 많이 힘들었을 것을 압니다. 사실 많이 힘들었습니다. 많이 힘들었고 때로는 외로웠고 함께 해줄 누군가를 원했습니다. 내 마음을 알아줄 누군가를 원했습니다.
그러나 내 마음을 알아줄 그 누군가가 주변에 없었습니다. 나 혼자 견뎌야 했고, 나 혼자 힘들어야 했습니다. 이해합니다. 이해합니다. 많이 힘들었을 나를 이해합니다. 인정합니다. 부족한 모습을 감추려고 했던 그런 나를 다 인정합니다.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. 너무나 내가 힘들었겠구나. 너무나 내가 아팠겠구나. 그 마음을 인정하고 받아줍니다. 그리고 이야기를 해주세요. 너무나 수고했어. 너무나 애썼어. 너무나 수고했고, 너무나 노력했어. 너무 노력했어. 잘했어. 너는 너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. 그리고 나의 싫어하는 그 모습들을 안아줍니다. 그럴 수밖에 없었던 내 자신의 마음. 때로는 게으르고, 때로는 용기 없고, 부족해 보이는 그런 모습들. 그런 모습들이 다 이해가 됩니다. 그런 모습들이 조금씩 이해가 됩니다. 그런 모습들이 조금씩 이해가 되고 받아들여집니다. 괜찮아. 이해한다. 애썼어. 이해한다. 이해하고 너무 애썼고 수고가 많았어. 잘했어. 잘 버텼고 잘 버텼어. 네 마음을 이해한다. 네 마음을 이해한다. 네 마음을 이해한다.
고맙다. 고마워. 너무 고마워. 그리고 네 마음을 이해해. 잘 못해도 너의 마음을 다 이해해. 힘들었을 너의 마음을 이해한다. 이해합니다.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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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. 너무나 소중한 나. 그런 나를 사랑합니다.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. 나를 사랑하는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